그 누나한테 왜 자꾸 가? <laughs> 야, 누나도 놀아야지.
저랑 같은 마음인가 봐요.
<laughs> 또 가보자.
우리 집 최고연장자 둘을 데리고 바다에 왔다. This is 광안리.
일로 와.
레아는 바다보다 잔잔한 물을 좋아한다.
루비 너무 많이 들어가지 마. 시원해.
다행히 다들 루비, 레아를 예뻐해주시고 오히려 애들 눈에 모래 들어갈까 걱정까지 해주셨다. 루비는 남자 사람에게는 시큰둥하면서 자기를 한 번이라도 예뻐해준 여자는 오래 기억하고 따르는 편이다.
그 누나한테 왜 자꾸 가? <laughs> 야, 누나도 놀아야지.
저랑 같은 마음인가 봐요.
<laughs> 누나한테 완전 반했네, 쟤. 어떡하면 좋아.
좋아하는 바다에 와서 예쁜 누나들한테 예쁨도 받고 루비 최고의 날이다.
레아는 여자라고. 응? <laughs>
근데 두 마리 같이 다니면 진짜 힘드실 것 같아요.
아니 뭐. 아무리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다. 랄까요.
땡볕에 너무 더워 슬슬 집에 가려 하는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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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자, 도망가. 가자, 가자, 가자. 안 되래요. 안 돼, 안 돼, 안 돼.
맹경근 말티즈의 습격으로 더 빠르게 도망쳤다.
내 신발 난리 났어? <laughs> 오늘 재밌었어? 재밌게 놀았죠? 집에 가서 목욕하고 자자.